이 카드 갖고 있는 분들은 1월에 14만 원 들어옵니다. 이 지원금으로 영화도 보고 넷플릭스도 결제하고 여행 갈 때도 쓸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자에 해당한다면 꼭 신청하셔야 하는 복지제도 중 하나로 이 제도의 자동 지급 대상 자격, 신규 신청 방법 등을 소개해드립니다. 지난해 지원금 받았던 분들도 14만 원 꼭 다시 받아가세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 김여사입니다. 오늘은 취약계층에게 지원되는 바우처 정보를 소개합니다. 바로 문화누리카드의 재충전 지급기간이 도래한 것인데요. 지난해 문화누리카드를 발급받았고 사용해 본 적 있는 분들 중 올해도 수급 자격을 연속으로 유지하는 경우 바우처 카드로 14만 원을 자동 재충전해 드립니다. 자동 재충전 시기는 1월 15일부터 1월 20일까지 진행되며 이때 자동 재충전이 안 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자동 재충전이 안 되는 경우는 8가지가 있습니다. 자격 검증 기간인 1월 6일부터 10일까지 수급 자격이 없거나 일시적으로 수급 자격이 중지된 분들, 자격 검증 기간에 개인정보가 변경된 분들, 바우처 카드의 유효기간이 2025년 1월까지인 카드를 소유했던 분들, 2024년 기준 복지시설에서 발급받았던 분들, 카드 보유자가 사망, 사망 의심자이거나 카드 분실, 정지되는 등 오류 카드를 보유한 경우, 그리고 카드를 수령하지 않았거나 수령했더라도 사용을 안 했던 분들은 자동 재충전 대상자에서 제외됩니다. 이런 분들은 2025년 2월 3일부터 신청 가능한 문화누리카드 발급기간에 새롭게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자세한 내용은 문화누리카드의 세부 내용을 소개해드리면서 알려드릴게요. 그럼 문화누리카드 제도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문화누리카드란 문화누리카드는 삶의 질 향상과 문화격차 완화를 위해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을 대상으로 문화예술, 국내여행, 체육활동을 지원하는 카드입니다. 지원금이 카드로 지급되고 이 카드로 다양한 문화생활을 하면서 직접 결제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복지제도는 20년 전인 2005년에 처음 문화, 바우처, 시범사업으로 시작하였습니다. 그 뒤 매년 지원 금액을 조금씩 인상하였는데요. 처음에는 약 3만원 상당의 포인트를 지급했지만 지난해까지는 13만원까지 인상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14만원으로 지원 금액이 더 올라갔죠. 이 지원금은 문화, 관광, 체육과 관련된 업종 및 품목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문화 관련 내용은 도서, 음악, 영화, 넷플릭스나 디즈니 같은 OTT, 유튜브, 공연, 전시, 문화체험 등, 관광은 교통비, 국내 여행사, 관광명소, 휴양림, 동물원, 체험관광, 테마파크, 숙박 등, 체육 관련 내용은 야구, 축구, 농구, 배구 등 프로 스포츠 입장권, 응원용품, 체육용품, 체육시설 등 다양한 곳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원 대상자는 취약계층에 해당하는 수급자가 대상이 되며 기초생활 수급자라면 생계, 의료, 주거, 교육급여 수급자, 조건부 수급자, 보장시설 수급자가 해당됩니다. 차상위 계층이라면 차상위 자활근로자, 장애수당 수급자, 본인 부담 경감 대상자, 저소득 한부모가족, 차상위 계층 확인서, 발급자 교육급여, 수급자가 속한 세대의 가구원이 해당됩니다. 신청은 2025년 2월 3일부터 주민센터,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 모바일 앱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이미 카드를 발급받았던 분들 중 자동 재충전이 되지 않은 분들도 동일 기간에 재충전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직 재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 없다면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되는데요. 주민센터로 전화 또는 방문하여 직접 문의할 수 있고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서 본인 인증 후 자동 재충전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AERS를 이용할 분들은 고객센터 1544-3412로 문의하시면 되며 모바일 앱으로도 가능합니다. 문화누리카드로 결제를 하는 경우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서 지원금을 모두 사용하더라도 본인이 직접 충전해서 할인 혜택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취약계층에 해당하는 분들이라면 문화누리카드를 발급받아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수급자를 위한 문화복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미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지만 신청 방법을 몰라 이용하지 않았거나 카드는 발급받았지만 사용처를 몰라서 그냥 버려지고 있는 지원금도 있을 거예요. 사용처, 신청 방법 등 오늘 내용 주변에 공유해 주시고 많은 분들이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네요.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